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제일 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비를 내려주시며 햇빛을 내려주셔서 오곡백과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과실을 맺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돌보시고 각종 질병이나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그 많은 문제가 주님 앞에 해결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찬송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자녀들을 늘 신실하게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오늘 말씀은 야곱의 딸 디나가 성추행, 예, 일명 뭐 강간 사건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성폭행 당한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야곱이 형 에서와 이제 극적으로 화해를 하고 나서 머물렀던 땅은 세겜이라고 하는 땅이었습니다. 그 지역에 정착을 하러 갔기 때문에 그 주변에 살고 있었던 야곱의 딸 디나, 그 디나가 그 땅을 보러 갑니다. 그 주변에서 어떤 여자들이 있을까? 또 새로 호기심 어린 소녀겠죠. 호기심 어린 소녀 디나는 그쪽 마을 세겜이라고 하는 마을에 가서 여러 가지를 보게 됩니다. 아마 나이가 열두 살에서 십육 세가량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낯선 땅에 대한 호기심, 뭐 이러한 것들로 나들이를 갔었던 것 같습니다. 어, 추장 세겜은 이 디나를 보자 마음이 동했고, 그리고 적당히 구슬리다가 성폭행을 합니다. 낯선 여자가 오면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디나도 어느 정도 호감을 느꼈는데 그 남자들은 호감을 느끼면서 거기다가 성폭행까지 하니까 이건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 갑자기 되어버렸던 겁니다. 그 세겜 입장에서는 순수한 디나에게 순수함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는 디나를 위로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세겜족의 추장이 찾아와서 정식으로 청혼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결혼 예물을 요구할 경우에 액수는 얼마든지 다 주겠다라고 약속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동상이몽이 시작됩니다. 야곱의 가족들과 그리고 세겜족의 이득, 서로 같은 자리에 있지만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 같이 볼까요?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혼인 조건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할례를 하자. 할례를 해라. 너희도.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우리의 딸을 줄 수 없다. 그러니까 할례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돌아오도록 개종을 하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것은 보복하려고 하는 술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겉으로다간 그런 느낌인 거죠. 어, 어떻게 불신자에게, 이방인에게 시집을 보낼 수 있느냐, 이런 느낌인 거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이슬람 종교의 여자들에게, 남자들에게 결혼식을 시킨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조건을 내겁니다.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런데 마음속의 생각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마음속의 생각은 실상은 몰래 보복으로 죽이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야곱의 아들들의 혼인 생각이고요. 두 번째, 세겜족의 혼인 생각. 그들은 교활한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기 이 말씀에는 그러죠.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결혼을 하게 되면 만약에 한민족이 된다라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숫자가 많은 세겜족으로 편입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자기네 민족 세겜족이 될 거니까 우리 민족이 더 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약간 이게 현실적으로 좀 볼까요? 중국의 일대일로가 그러죠. 중국이 그 모든 나라와 길을 연결을 해서 결국 서로 교역을 하자. 그래서 각 나라를 발전시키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일대일로를 건설했습니다. 근데 이거 주변 나라들이 정말 어리석은 선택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되면 이득 보는 건 중국만 이득되고 결국에 이렇게 교류가 이어지면 숫자가 훨씬 더 많은 중국 사람들이 다 이기게 됩니다. 결국 중국 땅이 되는 겁니다. 예, 수많은 나라들이 중국을 다 점령을 했지만 사실상 다 중국 사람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냐? 지금 만약에 대한민국이 중국을 정복한다고 해도 중국은 한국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국을 정복한다 해도 우리는 결국 중국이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숫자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세겜족의 교활한 욕심이었던 것입니다. 서로가 이러한 속생각은 숨기고 겉으로만 결혼하는 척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 우리 기독교인들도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어, 이슬람 사람들이, 에, 이슬람 종교를 가진 분들이 어, 대한민국에 와서 많은 노동자들이 와서 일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엄격하게 교육을 받고 그래서 거의 선교사 마인드로 여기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교사의 생각을 가지고 여기 왔기 때문에 어떻게든 한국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 또한 최, 아이들을 최대한 많이 낳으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슬람의 출산 정책은요, 유럽 지역에서는 오천만 명이 넘는 이슬람 사람들이 증가하게 됐습니다. 노동자로 가서 그쪽에서 결혼을 해서 살든 그쪽 지역 주민을 만나든 아니면 제삼 세계 사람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낳아서 결국 그 나라를 점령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면에 있어서는 선진국들과 우리나라 사람 또 우리 크리스찬들이 정말 출산 정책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죠. 우리들은 지나치게 아이 낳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요. 그러나 아이들을 낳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위대하게 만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출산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독려해서 낳는 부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결혼하자라고 서로가 어떤 조약을 맺고 그래서 결국 세겜족은 어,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를 받을 때쯤에 여기 보니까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세겜족이 할례 수술을 받고 나서 삼 일째쯤 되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고 나면 염증이 삼 일째쯤에 가장 심각하게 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거동이 완전 불편해집니다. 일어나는 것조차가 굉장히 힘들은데 가장 일어나기가 힘든 이런 상황, 몸이 가장 아픈 상황, 바로 그 시점에 디나의 친오빠였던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밤중에 무자비하게 학살을 자행하게 됩니다. 잠자고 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을 죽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고 나니까 야곱의 여러 아들들이 또 동참을 해가지고 그 성읍으로 가서 이제 노략질까지 하게 됩니다. 정말 사악한 짓을 벌이게 된 겁니다. 결혼으로 속인 것도 문제가 있는데 속여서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게 남자만 죽인 것은 좀 이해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가서 노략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학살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과연 정당한가? 보복은 정당한가? 이런 것입니다. 어, 보복은 정당할까요? 첫째로다가 정당하지 않습니다. 정의로운 행동은 이러한 사악함이 반영된 노략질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살해한 것도 명백한 죄입니다. 두 번째로 그 살해하고 난 이후에 노략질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동은 하면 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는 모든 보복은 공동체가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법이 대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만약에 갑작스럽게 끼어들었다고 할지라도 보복 운전을 하면 그것에 대한 처벌이 더 큽니다. 보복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보복을 하면 그쪽에서도 당한 사람들은 또 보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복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이 잘못 때문에 나중에 야곱은 임종시에 이들에 대해서 잔악성을 지적하면서 너희들은 나누어지고 흩어지게 될 거라고 저주를 내리게 됩니다. 결국 디나의 친오빠들인 시므온과 레위는 흩어집니다. 레위는 레위 족속이 다 흩어져서 살았고요. 시므온은 결국 존재감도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시므온 지파가. 저주가 완전히 그대로 성취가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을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에 대한 보복은 사실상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일 것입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힘센 아이가 이렇게 아이들을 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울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이제 때린 아이에게 선생님들이 물어보죠. 너 왜 그랬어? 왜 때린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꼭 아이들이 이럽니다. 제가 먼저 욕했어요. 제가 먼저 뭐 던졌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정당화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복을 정당화하면 다음엔 더 힘센 아이가 와서 그 아이를 더 심하게 때리게 될 것입니다. 누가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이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저 사람이 그랬기 때문에 그랬어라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의 잘못, 내가 잘못할 때마다 누군가는 나를 때려도 된다라고 하는 정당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들은 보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용서하는 존재입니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오래 참음으로 관용이 필요합니다. 물론 디나의 성폭행에 대해서 어떻게 응징하고 어떻게 했어야 되는 것이 정확하게 좋은 방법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이렇게 잔인하게 살해하고 노략질을 하는 것, 이러한 것들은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시대에서는 이것은 법이 처벌하기를 기다려야 되고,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실까, 그것을 우리는 주의해서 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들에게 잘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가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먼저 마음으로 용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용서가 또 필요합니다. 먼저 첫째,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우리가 용서의 기도를 한번 같이 할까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